여러분 있잖아요. 전 사실 요런 머리예요. 놀라셨다고요? 오늘은 이랬는데 요랬다가 요렇게 되는 고데기 방법 알려줄게요. 그럼 시작! 하뿌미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말이죠, 오랜만에 저희 업그레이드된 고데기 방법을 촬영하려고 카메라를 켜봤는데, 아니 제 고데기 영상을 다들 되게 재밌게 보더라고요. 그래서 제 이름을 치면 고데기가 바로 나올 정도로 다들 굉장히 좋아해 주더라고요. 전에 하던 방식이 인위적인 느낌이 있어가지고 보다 자연스럽고 내추럴한 약간 느좋 감성 나는 그런 고데기 방법으로 제가 바꿨단 말이죠. 그래서 오늘은 저희 바뀐 new 고데기 영상 스타일을 같이 해볼 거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보세요. 우선 첫 번째로 고데기는 무엇을 사용하냐 하면은 이 친구를 사용해 줄 거예요. 이십팔 밀리미터 봉고데기고 쿠팡에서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를 해서 조금 아쉬운 거는 온도 조절은 좀 안 되더라고요. 작동 방법은 굉장히 단순합니다. 온만 해주면 끝이에요. 빨간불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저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체크를 하면서, 그러고 냄새 맡기. 좀 위험하니까 여러분 따라하지 마시고요. <laughs> 지난번에 고데기하는 방식은 섹션을 좌우로 나눈 다음에 여기 뒷부분 그리고 여기 옆부분 이렇게 진행을 했단 말이죠. 오늘도 그 섹션은 비슷해요. 하지만 조금 차이가 있거든요. 봉고데기이다 보니까. 우선 지난번과 비슷하게 머리를 정수리 부분부터 반으로 이렇게 갈라줘요. 이것은 머리를 할 때 거의 기본. 그리고 나서 반으로 가른 뒤통수의 가장 밑부분부터 고데기를 할 거거든요. 규칙이 있어요. 무엇이냐? 이 앞쪽은 안쪽으로 고데기를 말아줄 거예요. 이쪽은 귀 뒤잖아요. 바깥쪽으로부터 먼저 말아줄 거예요. 그래서 이 머리를 잡고 잡은 상태에서 일반적인 봉고데기를 해줍니다. 바깥쪽으로 이렇게 일, 이, 삼, 그 다음 이렇게 쏙 빼줘요. 그 다음 쭉 내려와서 이렇게 일, 이, 삼 내려와서 일, 이, 삼, 그 다음 또 빼고 마지막 일, 이, 삼 하고 쏙 빼주면 이런 식으로 컬이 나온단 말이죠. 자, 그 다음은 뒤쪽에서 가장 윗부분, 이 부분을 고데기를 해줄 거예요. 귀 뒷부분이잖아요. 똑같이 바깥쪽으로 고데기를 말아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꺼내주고, 왜 바깥쪽이냐고 하면 이게 말려있는 게 이렇게 바깥쪽으로 말려있잖아요. 너무 당연한 얘긴가? 바깥쪽으로 쭉 뺀 다음에 일, 이, 삼 빼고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하면 마무리. 그다음에 손으로 싹싹 빗어주면 요런 컬이 만들어지거든요. 지금은 살짝 과해 보일 수 있는데 머리를 다 완성하면 짱 예쁘다는 거. 완성한 머리는 요렇게 뒤로 넘겨주고, 저는 여기서 이렇게 귀 쪽으로 손을 집어넣어요. 그러면 귀 뒷부분 안 한 머리가 이렇게 잡히거든요. 여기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나눠서 고데기를 해주는 거예요. 가장 윗부분을 잡고 여기부터 고데기를 해줍니다. 똑같이 그냥 바깥으로 말아주면 돼요. 붙임머리에다가 숱도 많다 보니까 조금 더 많이 나눌 수밖에 없는데 숱이 보통이다 싶으면은 훨씬 더 빠르게 할 수 있거든요. 자, 바깥쪽으로 똑같이 그냥 말아주면 돼요. 빼주고 살짝 빼서 이렇게 바깥으로 말아주고, 자, 마지막 이렇게 슉슉슉슉슉 해주면 컬 완성. 뒤로 보내. 다음 귀 뒤로 또 손 넣어서 귀 앞 제외하고 요 나무 부분 있죠? 전 한 번에 안 될 것 같으니까 똑같이 나눠 바깥으로 말아서 빼주고 바깥으로 일, 이, 삼 빼주고 또 쭉 내려서 말아요. 일, 이, 삼 빼주고 쭉 일, 이, 삼 오케이 넘겨. 이제 마지막 단이죠? 일, 이, 삼 일, 이, 삼. 자, 요렇게 말아줍니다. 그러면 요런 식으로 컬이 완성이 돼요. 제가 지금 이십팔 밀리미터를 썼잖아요. 부시스럽게 <laughs> 약간 히피펌 느낌도 나는 듯이 이렇게 완성이 되거든요. 여태까지는 바깥쪽으로만 말아줬지만 여기서부터는 이제 안쪽으로 말아주는 거예요. 아, 이게 거울을 안 보고 하다 보니까 머리가 살짝 섞인 것 같은데 남은 머리 중에 가장 앞부분을 이렇게 잡고 나서 윗부분부터 아랫부분까지 이렇게 차근차근 내려가면 되거든요. 여태까지는 이 방향으로 말아줬는데 앞부분은 이 방향으로 말아줘야 된단 말이죠. 머리를 잡아준 상태에서 이렇게 앞쪽으로 말아줘요. 앞쪽으로 말아주고 일, 이, 삼 기다리면 촉 빼주고 다시 앞쪽으로 밑으로 살짝 빼고 안쪽으로 말아줘요. 일, 이, 삼 쏙 당겨주고 안쪽으로 일, 이, 삼 빼주고 다시 안쪽으로 이렇게 말아주면 컬이 만들어지거든요. 이 친구도 넘겨줍니다. 그 다음 안쪽으로 말아주고 일, 이, 삼 빼주고 안쪽으로 말아주고 일, 이, 삼 빼주고. 아니 이게 거울을 안 보고 카메라를 보고 하려니까는 전에도 그랬지만 좀 헷갈리더라고. 일, 이, 삼 이렇게 말아주면 또 완성이 됐죠? 마지막. 자, 안쪽으로 말아주고 빼주고 안쪽으로 말아주고 빼주고 안쪽으로 말아주고 이렇게 해주면 네, 완성이죠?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원머리 때문에 약간 이상한 느낌이 나는데 앞머리가 제자리를 찾으면 되게 부시시한데도 예쁜 히피 느낌의 물결이 완성이 됩니다. 지금은 살짝 과해 보이고 정신없어 보이는데 시간이 좀만 지나면 훨씬 더 예쁘거든요. 약간 이런 감성이 되게 예쁜 거거든요. 반쪽은 지금 제가 완성을 했고 반대쪽은 저 혼자서 좀 해볼게요. 앞머리를 감고 이렇게 롤을 말아놨는데요. 지난번에 안 했었는데 이 친구는 좀 뽕을 넣어주는 게 확실히 예뻐요. 이렇게 잡고 이렇게 뿌리 부분에 살짝 뽕을 넣어주세요. 이 부분도 이렇게. 드라이기로 하면 베스트긴 한데 지금 제가 드라이기가 고장나가지고 이렇게 살리고 있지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뭐 대충 뽕을 넣어준 뒤에 가장 중요한 작업이 뭐냐면 얘는 결을 좀 살려주는 게 굉장히 예쁘거든요. 윗부분에 이 머리 한 가닥 있죠? 이걸 잡고 바깥쪽으로 빙글빙글빙글빙글 돌려줍니다. 이렇게 똑같이 돌려주고 자, 이렇게 돌려주면 여기 포인트 되는 머리카락이 이렇게 생기거든요. 좀 부시시한 머리처럼 보여서 감성을 만들어주는 게 핵심이거든요. 이쪽도 마지막으로 이걸 만들어줍시다. 한 바퀴 돌리고 빼고 한 바퀴 돌리고 빼고 한 바퀴 돌리고 막 돌려. 그러면 이런 거 뭔지 알겠죠? 마지막으로 앞머리만 살짝 만져주면 끝입니다. 이렇게 말아주면 돼요. 끝! 여기서 헤어 제품으로 마무리를 할 건데요. 우선은 저는 항상 가르마를 살짝 이렇게 타주거든요. 이렇게 조금만 이렇게 넘겨주고, 제가 지난번 영상에 헤어 제품을 안 올려드렸는데 우리 하뿌미들이 제품 뭐 쓰냐고 되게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컬크림은 이 제품, 제가 다니는 미용실에서 이 제품을 발라줬는데 괜찮아가지고 이 친구 쓰고 있고, 거기다가 스프레이는 이 친구입니다. 입자가 굉장히 고와서 스프레이 뿌린 느낌이 안 나요. 우선은 컬크림을 먼저 손에 짜줄 건데 머리숱이 많아서 이 정도를 바르고 있습니다. 이거를 그냥 무작위로 이렇게 꾸깃꾸깃 해줘요. 반대쪽도 꾸깃꾸깃. 그러면 이 끝부분 마무리감 보여요? wet hair 같은 느낌도 나면서 촉촉해 보이고 컬감도 지속이 되게 오래되더라고요. 나는 좀 더 오늘 밖에 장시간 있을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이 친구를 추가로 뿌려주면 되는데 저는 결감 살리기용으로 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살려준다든지 뽕 부분 이렇게 뿌려주면 지금 이런 탱글탱글한 느낌이 진짜 오래가요. 지금 당장 마무리했을 때는 살짝 빡세 보인다고 느낄 수도 있는데 밖에 가면은 되게 내추럴하고 예쁜 컬이 완성이 되거든요. 특히 포인트가 이거예요. 얼굴 살짝 가려주는. 아무튼 오늘은 저의 new hair, 요즘에 하고 다니는 물결 고데기 영상을 준비해봤는데 우리 하뿌미 재밌게 보셨나요? 궁금한 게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요. 그러면 우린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 안녕!